존 앞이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냐 진짜. 진짜 브리치 본인인 것 같아 진짜.
이 순간에 이제 오면은 항상 어떨까라는 생각도 많이 해왔었고.
엑스알피
For D R X, their era of dominance, that has long since ended.
디알엑스에서는 좋은 시간을 많이 보냈지만 그래도 이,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는 법이니까.
D R X cut down. A statement win. This T one team, the Usurpers. T one! They smoke Vitality.
Who's the best team in Korea now? Come on.
The wildest dreams coming true. T one are going to the final.
병철 앞에서 <laughs> 병철 앞에서 Who's the best team in Korea now 이러니까 욕 존나 처먹었어요.
또 제가 보기에 이번 대회 결승에 올라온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네.
존나 뛰어가려고 했는데 손이 너무 많아서 뛰어갈 수가 없었어.
e스포츠에 세 명의 중추가 있다면 스택스와 버즈 진짜 천일을 넘게 함께했던 그 긴 시간들 여기에서 이제 드디어 결승 무대에 올라왔거든요.
시우반
야, 그리고 실반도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근데 여기서는 메테오라고 불러주더라?
참 어렵고요.
미리오라고 안 불러주고.
역시 보여줘야죠.
아, 정말로 메테오는 진짜로 이제는 의심할 수도 없고 이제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텀. 아니 감독님이 처음에 여기 딱 지, 들어갈 때 뭐라고 했는지 알아요? 그 켄드릭 라마 그거 <laughs> 날라이커스 할 때 그 무빙 밟아주면 안 되냐라고 하는 거예요. 누가 한 명이. 아 누가 한 명이 주면 안 되냐 이러면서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는 이제 우리나라의 모든 발로란트 프로게이머가
맞습니다. 중계진이 지투를 이제 몽상가 드리머라고 평가를 했었는데 이제는 꿈이 아닌 현실에서 이 국제무대 우승 트로피를 들기 위해 선수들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저거모
진, 진짜 와야 될 뻔한 서사가 어마어마한 팀입니다.
야, 근데 진짜로 어센션을 뚫고 올라온 이들이 결승전에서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 수 있느냐.
전화피.
그리고 국제대회 특히나 챔피언스를 우승했던
얘네 덩치가 왜 이렇게 커졌냐 진짜.
또
로터스 보기 싫은데?
한번 때로만 넘어도 백 퍼센트. 이거 이기면 패배예요.
저희도여는 아니 저희도는 오케이 하긴. 아니 얘네 스팅어 존나 잘 쏴 그냥.
인터뷰에서도 얘기했죠.
역할합니다.
마스터를 했어. 아 근데 저 여기 템 다 들어오길래 아 나 짜증나 이러고 있었는데.
어, 이겼어요.
이걸 이겼어요?
근데 우리 잘 채워줬어 이거.
어, 어, 와!
어, 버즈.
여러분 나선 팬텀 지린 나선 팬텀 맛있어 보이던데? 아 내가 쏘면 나선 팬텀 맛없어 보이던데?
너무 좋았습니다.
병철이가 쏘니까 또 맛있어 보이던데? 더 큰 느낌 나고.
오.
<laughs> 병철이 병 느꼈는데?
오!
오우씨.
마이크 둘째 사격으로 스타트를 끊고 이 연막
아, 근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 이게 지금 이번 라운드는 그냥 이렇게 총판인데 얘들이 뭐 할지 모르니까 그냥 이 대 일이고 제가 경기 시작 전부터 얘기했어요. 아, 나 이 새끼 상대로 그냥 존나 나갈 거다 진짜. 아니 그냥 이 새끼 상대로 그냥 어, 없을 것 같은다면은 내 총 입고 나가보겠다 하고 나갔어.
일단 뭐 함정도 깰 겸
어? 아, 이거 씨, 이거 먹는 척인 것 같은데? 하면서 이제
심리를 많이 거네요. 말씀해 주신 대로 샤크 쪽을 유술 사격으로 스타트를 끊고 이 연막은 이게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이 연막이 의미하는 건 우리가 A main을 이거는 contact을 올 수 있다 조심해야 됩니다.
어? 야, 없다! <laughs> 이렇게 해서 씨발 갔어. 슈르륵? 오 쉣! <laughs> 아, 이러고 이제 아 씨발 백사십오! 이러고 이제
일부러 그래서 버즈 자리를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했고요.
여러분들 복귀 방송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네, 뭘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씨부리면 되나요 이렇게?
근데 이 정도 되면은 상대도 그거 이거는
아, 아, 근데 이게 우리가 딱 쳐 막을 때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제 스크림 할 때마다 테호가 엄청 센 거야. 어? 아니 너 테호가 이제 궁이 있으니까 C 오겠다면서 저희가 우리 내가 너희들 C 어떻게 막을지 얘기하면서 이제 우리 앞라인에서 끝나고 템 끝나고 들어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얘들이 궁을 내가 대회 중이어서 몰랐는데 궁을 얘들이 못 채우게 궁을 쓰더라고, 씨티 쪽으로. 그래서 왜 그런지 싶었더니 드론으로 설치해서 없어서 씨티 친 거구나.
처음에 어 A의 오퍼의 가능성이 있는데 근데 그 와중에 티원도 못했느냐
그러니까 얘들이 이 드론을 써가지고 백 사이트 없다 생각하고 이제 씨티 궁 쓴 것 같은데 잘못됐지.
아니에요. 반대쪽으로 무게를 미
아니 이게 나 진짜 어이가 없었던 게 이게 봐봐요. 아스라 궁을 하고 설을 한대. 근데 내 궁도 없고 아무 궁도 없었단 말이야. 근데 얘들이 어? 우리 템 빼기 하려고 설을 안 하나? 이러고 있었는데 잘 내가 실수했네 저거뭐가. 보면은 그냥 설하려고 했는데 설 한 줄 알고 텔 눌렀네.
사실 이럴 때 청부계약이 있으면 최고인데 청부계약이 한 칸이
그렇죠.
봐봐. 그래서 우리 어 뭐야 이거 뭐 템 빼기야?
모자라네요.
아, 실반이 과감하게 들어와서 지금 영역을 아,
누구 템? 근데 이거 여러분들 이건 할 말이 있어요. 이 병철이가 여기 많이 나가잖아요. 많이 죽었잖아. 누구랑 할 때도 대회 때도 많이 죽었을 거야. 근데 스크림 때도 많이 죽었거든요. 제가 봤을 때 여기 자리에 뭐가 마, 마, 마가 껴있어. 병철이 여기서 맨날 죽어.
아, 트렌트.
자 여기 홀딩 메테오 빨리 와줘야 돼요.
자, 위치 들켰고요.
예, 이러면 할만해요.
언더 쪽.
아 근데 여기서도 이제 저희가 콜이 엇갈린 게 제가 자리를 먹어놨, 좋은 자리를 먹어놨잖아요. 근데 태호 형이 계속, 태호 형도 엄청 좋았단 말이야. 자리가 너무 빨랐단 말이야. 태호 형이 여기, 여기를.
자
그래서 태호 형이 계속 얘들아 제발 살아 제발 살아 이러는 거야. 그럼 내 입장에서 난 살 수 있으니까 오케이 살아야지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영섭이 위치가 이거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는 위치인 것 같은 거야. 아 그래서 내가 여기서 갈등을 존나 했지. 아 살아야 되나? 아 씨발 싸워야 되나? 아 이 태호 형이 살아라 했는데 아 근데 영섭이 죽으면 또, 또 아, 안 되는데 이러면서 이제 이러고 있다가 나도 이제 어 어중이 떠중이로 싸우다가 이제 결국 뒤졌거든요.
여기 홀딩
그래서 이거 끝나고 얘기한 게 아 그냥 싸울 걸. 아 씨발 이러면 아 이거 지렸는데
메테오 빨리 와줘. 이주를 접으라는 콜을 했 드리
B갈 생각.
네.
드리블.
B갈 생각.
아
아,
설치되고.
이러면은
이거 이제
계약서.
와, 설치한대, 설치한대.
설, 아, 설.
어!
이게 소리 지르길래 이거 소리 지르길래 와 이겼다 태호 형, 태호 형 우리 이겼다 이러고 있었다 이랬거든.
이거 영 점 일 초
근데 태호 형이 딱 잡고 내가 설치된 거야. 그리고 갑자기 아 이러고 우리끼리 아 이러면서 이제 아 진짜 아
연결
야, 영 점 몇 초 차이로
레전드네 이러고 있다가
네.
냈어요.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태호 형이 움직이면서 총 쏘는 거야. 그래서 갑자기 우리끼리 이제
데미지가 하나? 사운드 들었어요?
이러면서 What? 이러면서 이제 <laughs> 진짜 자기도 놀라잖아. 어 예? 이러면서 <laughs>
야!
존나 웃기네 그냥.
비벼지고요.
아니, 우리 입장에서 움직이면서 쐈거든.
이 주가 넘는데 지금 보시면은 마지막에 왜 나갔냐면 볼 수 있습니다.
그래. 에임은 죽었는데.
자, 이렇게 좀 세팅을
세례 안 깨집니다. 예.
나오는 걸 좀 기다려. 선수가 나오는
여러분들 이거는 꿀팁인데 이거 테오 드론 보고 한 발 쏘고 요로 텔 타려고 하면 차이 절대 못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적당히 해주고
예. 이거는 얘, 얘 문제예요, 얘 문제. 예.
됐다.
이건 이제 우주한테 우리가 맨날 뭐라고 많이 했었거든 펄 때.
근데 오퍼가
이걸 이, 얘가 하고 있-
어, 못 빠졌.
안 돼가지고
번이었습니다.
난 잡잖아 이렇게.
노나피를 잡아낸
<laughs>
이게
아 그러니까 이때 어떻게 콜했냐면은 궁 쓸 때 궁, 아스트라 궁 쓰고 내가 드론을 썼거든요. 드론을 썼는데 아, 아무도 없는 거야 요루 말고 여기에 사이트에 요루 말고.
이게 타이밍 싸움이
그래가지고 야 영사가 니 앞에 야 얘들아 롱이랑 쇼 존나 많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 근데 그거 알고 간 게 아니라 그냥 가서 그냥 무력으로 때려잡은 거였네.
이거 니오잘바 이거 우와 진짜.
어? 우승 확정됐을 때 무슨 생각 먼저 했냐고요? 우승이다.
너무 빨랐기 때문에 지금
마우스 이슈요? 이미 얘기했는데. 아 근데 이게 진짜 이건 어떤 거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병철이가 쏘고, 쏘고 태호 형이 픽해주길래 내가 싸우러 갔거든요. 근데 태호 형이 못 잡았대. 아 존나 못 쐈대. 근데 나도 이제 이 새끼 잡으려고 했는데 이 새끼가 스프레이 트랜스퍼 내 머리를 맞추는 거야. 근데 얘가 잘 쏘긴 했는데 어, 그래서 이제 태호 형이 끝나고 이제 아 자기 존나 못 쐈다 미안하다 이러길래 형 나도 못 쐈어 이렇게 잘 끝냈어.
어, 이게 안 되고 리프 또 이겼어요?
아니 이거 타이밍에 계속
나도 못 땄어 이러면서. 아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이것도 우주가 처음에 딱 가서 이렇게 일 킬 하고 죽었잖아요. 근데 우리가 구슬 먹고 원래 C 가려고 했거든요. C 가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서 아 이거 무조건 A 가야 되더라. 무조건 A 가야 돼. 그냥 바이스가 무조건 나의 입장에서 C 있을 것 같았어 내 입장에서는. 그래가지고 아 이거 안 돼 얘들아 이러면서 이제 A 가야 된다 하는데 누가 그런지 모르겠는데 형 A 세 명인데 A 가야 되니까 어 그럼 죽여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겼던 것 같아. 뭔가
야, 잠깐만요. 사이퍼를 골인 거 당연히
아니, A 가야 돼 얘들아. A 세 명일 건데 가야 돼 하니까 이제 어 가서 죽이자 이러면서 이제 진짜 그렇게 갔어 우리 이거 진짜. 어 이것도 다 봤어요 사실.
이게 왜 그러 찾아야 되나?
그러니까 돌 뒤에 있는 거 알아서 쇽 다 깎고
왜 그러냐면 정보전이 없는 조합이어서
또 딱 깎고 내가 뛰어가면서 얘 들어가 봤어요.
충격 화살.
이 발레를 봤어 내가. 그래서 이제 오로로로로로 이러면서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찍고 한 거야 우리.
투는 계속 찾아야 되나 고민을 하죠 이제는.
컨택 맛 좀 봐라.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건 뭐야? <laughs> 이건 뭐야 씨.
본인이 약화.
아니 와이드 레전드네.
지투 스포츠.
그러니까 솔직하게 말하면은 이때까지만 팔 대 육까지만 해도 제 입장에서 솔직하게 조금 와 저 바이스 수비 어떡하지만 좀 막막했거든요. 처음 해본 애들이니까 바이스 처음 만나봐요. 근데 그래가지고 이제 아 막막하다 그래서 병철이한테 저 보내가지고 하, 이렇게 하다가 병철이가 죽었어. 근데 우리가 이제 우리는 지금 A를 갔는데 A 벽 때문에 또 못 가네? 템도 존나 깔려있어.
공격 올라가죠.
어 이거 어떻게 이겨?
아, 못 들어옵니다.
별 배송도 맞아.
그러다가 이제 여기서 그래 포즈 걸렸거든요. 포즈 걸리고 얘기를 했는데 내가 병철한테 말해, 병철한테 말했나?
위치를 버즈가
저거를 이제
안으로
방, 그 garage에 바이스 말고 다른 애들이 있었던 거 아니냐. 그, 그러, 그랬는데 걔네랑 죽었으니까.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거 토대로 이제 좀 헤이븐은 좀 쉽게 이겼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좀 반성 좀 하세요.
그러니까 그때 병철이 죽, 죽어서 죽어 병철이가 죽었기 때문에 이긴 것 같아 솔직하게.
열여섯 번째 라운드 만나보겠습니다.
저때 병철이 안 죽었으면 뭐 더 쉽게 이겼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스팅어 나왔어요.
팅어
근데 이거 어차피 나올 거, 그러니까 역전기는 알 건데
이겼어도 아 졌, 졌어도 어 져서 다행이라는 느낌? 아 그러니까 저는 이때 진짜 너무 고마웠던 게 뭐냐면은 저희가 바이스인 거 알아서 A를 갔잖아요. A 갔거든요.
안정감 있게 가, 가고요.
그럼 다 가서 설치를 하고 여기서 나는 솔직하게 얘들 retake 하길래 어 뭐 retake 할 수 있지 하고 했는데
자, 첫 킬 나오고 총 하나 줍고 또 뭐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냥 바이스 궁 있는 건 알았거든요. 와 근데 이걸 설마 바이스 궁을 쓰나 했거든요.
스킬 다 눌러준 겁니다.
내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와 근데 나 이것도 솔직하게 어떤 생각 든지 알아? 와 얘들 진짜 진짜 지금 개긴장하고 있다. 우리 진짜 셰리프 라운드인데 이걸 궁을 쳤으네 이러고 있- 있어가지고 어 뭐지 하면서 난 바로 나갔지 그냥.
방심 안 하고
어 안녕하세요.
쓰네요.
네.
실반 피해망상으로 시간 벌고요.
어, 버즈!
우린 총 있거든.
와!
화살 화살 화살!
이야! 카운트 화살!
와, 버즈 삼 킬!
버즈!
이거 절약왕!
자,
절약왕의 티원!
같이 같이! 이게 스팅어를 바이한
아 이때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보시면은 이 초
투를
매치 포인트.
일 초 남았죠? 제가 이때 태호 형이 뭐라고 계속 코, 태호 형이 오더로 하는 거야 갑자기. 에 이거 이거 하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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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는 거야 갑자기. 그래서 내가 입장에서 이거 이걸 해야 되나? 지금 이 상황에서 이걸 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가 드론이랑 촉 타서 못 샀어. 어
뭐 넉점 차의 여유가 있긴 합.
드론이랑 촉다지 없어. 이 새끼 시작하자마자 템 다 쓴 새끼. 야, 너 왜 불어? 드론 드론 궁 하자니까. 그러니까 아니 형 얘기하는 거 생각하고 있다고 못 샀다고 하니까 아니 그래도 통을 살 수 있지 않나 하니까 저거는 근데 진짜 감수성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건 진짜 감수성이 없는 거예요.
스물두 번째 라운드.
아 그리고 이때 와 저 이때 진짜 살짝 좀 그러니까 그 전판에 살짝 조금 멘탈을 흔들렸어가지고 드론 안 사고 그것 때문에 아 나 족같다 이러고 있었는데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걸 했잖아요. 식 그냥 건드리다가 garage 건드렸는데 바이스 몰래 여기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시작하자마자 얘기한 게 뭐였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바이스 반대쪽만 가자고 했거든요. 근데 바이스 멀리 깔린 걸 내가 드론으로 쳐 보고 있는데 얘들아 이거 C 가자 이지랄하고 있었단 말이야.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어, C 가자.
하거든요.
어 C 없다면 안돼. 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얘들아 A 가자 A A.
왜냐면 현주가 한 것부터가 요루가
와 진짜 진짜 큰일 날 뻔했어. 그냥 뭐 어비스 볼 거 있나?
문제는 실반의
아 근데 어비스는 그거 말고 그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어비스 있잖아요.
내가 어비스 넘어가고 이게 이제 어비스 끝나고 태호 형이 이 화장실 갔다 왔는데 세수를 하고 있는 거야. 아, 태호 형이 어 진짜 별로 게임 잘 안 돼, 아, 안 됐나 보죠? 뭐 어비스 때. 그래서 그래가지고 태호 형이 어, 어 집중하자 집중하자 태호야 이러는 거야 갑자기 화장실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태호 형 근데 형 근데 아직까지 우리 필살기 하나 남아있는 거 알지? 이러면 이러, 이랬거든요. 제가 스플릿 시작하기 이제 뭔데 이러니까 형 일사이에 일사이 조준선의 김태호는 아직 보여지지 않았다 이러고 이제 갑자기 오케이 일사이로 간대 이러는 거야. 그때부터 우리 이기기 시작해 진짜로. 형 일사이 김태호는 아직 세상에 보이지 않았다. 아직 이 대에서 보이지 않았어. 어 그래서 진짜 그거 태호한테 물어보면 알 거예요. 일사이 태, 일사이로 간다 이러고.
진짜 난전은 진짜 셉니다.
그래서 진짜 일사이를 바꿔 쓴 거예요. 근데 이거 솔직하게 말하면은 봐봐요.
써요.
이러면 실반이 쫓아갈 각도 봅니다.
제가 이거 시트를 보고 있잖아요. 근데 아나리 질, 질이잖아요.
근데 스틱스가 보고 접을 거라서 어?
근데 갑자기, 갑자기 함정 소리, 함정 소리 들리는 거야. 하, 나 이거 시티 왔네 하면서 이제
어,
어?
오케이 오케이 하면서 이제 시티 왔네 하면서
타이밍 타이밍 지났어요. 지났어.
아, 이거 메인도 경사로를 견제하나요?
다시 갔어 그냥. 바로 숨잖아 그냥. 어 무조건 왔네 이러면서 이제 앙 김모띠.
이거 진짜 A 다리가 두 번 꼬여가지고
어, 달려.
<laughs> 이것도 실력이야.
이러면 여기는 완전히 또다시
스택스가 뒤를 잡아요.
이것도 실력이라고.
어, 이런 조금호 혼자 남아있는 A 사이트로 진격 중.
이 새끼 삼 점 사이 또 <laughs>
와 진짜
이래서 개빡쳤구나 병철이가. 솔직히 소신발언 하나 해야 되나요? 그래서 솔직히 스플릿 공격 뭐 그나 그나마 아, 좀 이따 나중에 얘기했다.
이렇게 긁는 거고 근데 메인 메뉴는
아 근데 이거 솔직하게 이거 여러분들 제가 그냥 어차피 권총이라서 먼저 가서 죽여주려고 했거든요. 없는 거 알아가지고. 근데 이 우지 이 뺑 깔 때 내가 딱 나갔다?
아, 시간
근데 얘 태, 태호가 아니 뺑 맞고 존나 뛰어가는 거야 그냥.
벌면
그래서 내가 아 씨발 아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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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갑자기 여기서 뺑 맞고 존나
버는 거예요. 스킨이
아, 시간만 벌면
숨어있는데 아 씨발 안 보이는 거야 얘가.
시간만 버는
와 좆됐다 이러면서 갑자기 뺑 맞고 숨어있으니까.
거예요. 자, 메테오 잡아냈고.
그래서 우리 팀 두 명 남아있으니까 이겨주겠지 하고 이제 이랬었는데 갑자기
대기 중이에요.
아 위치 잡는 거 너무 좋아.
네.
위치 잡는 거 잘.
갑자기 두 명 사라진 거야. 와 좆됐다 이러면서.
근데 때 유돌지삭의 균열로 밀어놓은 것 때문에 티원이
네.
와 이것도 이렇게 죽었구나 얘가. 말이 되냐 이게.
아, 말도 안 돼요.
와 유돌지삭의 균열로 밀어놓은 것 때문에 티원이 플레이를 이제 제 대놓고 할 생각이에요.
네.
이망상.
멀었어요. 와, 발린!
와.
와 이건 몬샷이에요 지금. 모든 전인데
아 이 판 끝나 포즈 걸리나?
말도
연막 때문에
어, 이 판 끝나고 포즈 걸리잖아. 이 판이 끝나고 얘기한 게 아니 얘들아 B 한 명인데 우리 더블 타격대로 지는 게 말이 되냐. 아 계속 이거 B 못 가 못 가 이러는 거야. 이러고 야, 씨발 한 명한테 맡겼네.
안으로 아마 일단 근데
한 명인데 뚫어야지 얘들아 이러고 있었어 그냥.
분위기를 끊어놨습니다.
좋아요.
음.
자, 스팅어 소리.
여러분들 이 라운드부터 이 라운드 끝나고부터 저의 그냥 딱 진짜 네 시간이었음 진짜로. 이거는 이거는 지, 와 진짜 한 번도 공격하면 질 수가 없다고 생각했거든요.
냈어요.
근데 그건 나중에 설명해줘.
아, 드디어
자, 이 라운드를 지고 아 이미
아,
갑자기 왜 여기가 많지?
그냥 파악 다 끝났어 이때 진짜. 이때부터 지면서 얻은 이유가 그냥 계속 우리가 이때부터 mid를 시작하려고 했거든요.
뒤에 느낌에
예.
근데 얘가 근데 발린이 시작하자마자 계속 smoke를 쓰는 거야.
생각을
얘네들 그러니까 지투 애들은 우리가 뭘 할지 뭘, 하, 뭘 하는 걸 아니까 뭘 하는 걸 아니까 이렇게 카운터 포지션을 준비해 온 거 보거든요. 태호 형 못하게 만든 다음에 A 세 명에서 태호 형 못하게 막고 mid도 어차피 우리가 세니까 버리고 B는 그냥 작업 있으면 바로 smoke 쳐야겠다. 그러니까 얘가 아니 시작하자마자 일 초 만에 smoke 마신다니까요.
럭키가 씨피가 또 건 아니었거든요.
봐봐요.
이게
보이죠? 진짜로. 그래서 나 이때 이때부터 아 이 새끼들 진짜 우리 그냥 그냥 프로토콜대로만 하는구나.
타이밍이 좀 애매하긴 했지만 그거는 발린이 말도 안 되게
이때부터 시작했지. 야 이거 얘들아 이거 mid 가서 이거 그냥 B 가면 이거 없다. 야 B 가야 된다 얘들아 이거.
자, 연막 교차해주고
자, 접어줬고
뚫고 하지만 지고
떴.
야, 진짜 교본
졌지만 판은 이겼어. 그래서 그냥 똑같이 했어.
삼아도 될 정도예요.
해결 잘했네요.
야, 근데 메테오의 저력
예, so easy라고 하는데 어, so easy는 뭐 맞긴 한데 아 이때 아 이때 나 진짜 내가 어떤 말 했냐면은 삼십 초 야 씨티 하나 석갈 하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나만 얘기하고 있었어요. 태호 형 aim 집중하고 있고 씨티 하나 석갈 하나
어, 메테오 잠깐만, 이런 플레이를?
형 백사 하나에 씨티 하나.
아, 근데 시간이
어, 씨티 없다.
빠진 소리는 들었거든요.
시간이 지금 된 편입니다.
형 백사 하나 있어. 정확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 내가 지금.
아, 근데 이러면은 참 안 싸워주네요.
백사 하나 있다 형.
아, 유돌제 사격.
일부러 이거 배제, 배제하는 자리 쓰려고 유돌제 사격 그것으로 일부러
됐어요. 석갈 하나 낙하.
시간 십.
계속 불러요.
올까?
십 초.
와, 이거 설마!
형 얘 설할 때 나온다. 설할 때 나올 거야.
이젠 설치해야 되는데 긁겠죠?
근데 지도 알아 이거.
예전에 로, 이게 너
구덩이를 이용해서 결국에 세 명을 모두 잡아냈습니다.
야, 이건
예, 만약에 태호 형이
초. 시간 십 초.
계속 불러요.
이때 만약에 설하겠다 맘, 맘먹었으면 얘가 안 나왔을 것 같은데 이때에서 나온 것 같아.
팔 초, 칠 초.
그러니까 제가 저, 어, 저 이것도 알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말, 말로 하기에 말로 하기에는 좀 어려운데 그러니까 얘들이 계속 A 세 명을 시작을 했잖아 이렇게. 그리고 미, B는 시작하자마자 나 그냥 뭐에 쫄랐는지 모르겠는데 smoke 계속 쳐. 뒤에서만 봐. 그리고 얘도 뒤에서만 봐. 근데 요루가 텔을 전판에 탔네? 어, 또 이번 판에 텔 탄 소리가 들렸어 나한테서 여기. 그리고 얘네들이 드론을 서치하면은 텔 타는 것도 알고 있었어. 그러니까 이때부터 시작이었어요. 그러니까 칠 대 사부터 솔직하게 우리 게임이었어.
메테오만 먹.
솔직하게 좀 늦긴 했는데
야, 저는 근데
세트 이거.
와, 이거 유돌제 사격으로
와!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사다리 떨어질 때 소리 나가지고 죽었대 이렇게.
뽑았어요.
야, 말도 안 되게
와 나 이때 진짜 주마등 스쳐 지나갔잖아 진짜. 와 마샬로 존 앞에 나 쬐는데 와.
다 long range 하겠다.
와.
근데 마샬이라.
조심해야 돼요.
나 이거 와리야 죽었어 뒤졌을 거 아니야. 오씨 개무서워. 어 얘들아 마샬이야 나 이러면서.
공격이 많이 올라. 버, 버, 각이 나올 수 있어요.
어 이때 그 사 킬인가?
자,
버즈.
잠깐만, 각이 나, 각이 나와요.
오, 스택스 더블 kill 버즈가.
오!
자, 됐다, 됐다, 됐어요.
텍스 가디언! 아!
와, 스택스 사 kill.
텍스! 사 킬!
저라고.
실방 기다리는 에임.
아,
<laughs> 들어가!
이겼어요! 이겼어요! 티원 팔 대 칠.
들어가! <laughs>
재활용 라운드.
이 스택스의 미친 에임.
와.
그냥 가디언을 잘 쏘면 이 새끼는.
플리대만 오면
야.
스플릿의 스택스.
저 맵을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가, 가디언을 잘 쏘면 얘는 그냥.
스플릿 텍스 미쳤어요.
네.
같이 같이.
네. 버즈가
같이 같이
아웃.
오.
자, 자,
오, 버즈.
자, 이 대
자, 자, 이 대
페인트탄.
같이 같이.
일, 이 대 일.
<laughs>
페인트탄 들켰고.
페인트탄 잘 들어갔어요.
같이 같이.
어!
버즈가 근데 이거 위치 아닐까?
각은 버즈.
버즈!
아, 이겼어요.
어, 어,
어. 하고 있어요.
전 솔직하게 이때 태호 형 그냥 그냥 잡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거 왜 스턴 맞고 잡은 거였네. 솔직히 이것 때문에 이겼어 이번 판도.
거리 벌려야 됩니다. 거리 벌려야 돼요.
어, 소문하고.
또 스팅어.
어.
자, 근데 자 피해망상 좋아요.
자, 스택스!
피해망상! 이야!
근데 이건 진짜 이건 진짜 저 때문에 이겼어 진짜. 이게 뭐였더라? 얘가 A 시작하자마자 그냥 깠는데 없는 거야.
그냥 오픈
와, 좆됐다.
팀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무조건 B, B 뛰어온다 했는데
거리 벌려야 됩니다.
어,
거리 벌려야 돼요.
병철이 죽고, 아 이거 내가 진짜 여기서 이 킬 안 하면은 이 킬에서 삼 킬 안 하면 진다라고 생각했는데 얘들이 진짜 멍청하게 있는 거야. 와, 그래서
어, 그렇죠. 교훈이 있어요.
예예예, 예, 같이 같이.
아, 시간
교훈이 있어요.
아, 지금
잘 벌었어요.
예, 사십 초.
정신없어요.
자, 연결부로 빠지고.
어차피, 어차피 설치.
아, 좋아요.
교훈이 있어요.
십 대 팔.
예, 기다리면 와요.
티원.
네.
그럼요.
어차피 상대가 설치해야 돼요. 버즈 한 명만.
균열 맞았어요.
어, 이거 안 잡혔네요.
와, 무관행동 궁 진짜 레전드긴 하다 얘는.
저 미드 미리맵에서 메테오 질러요.
이제는 궁 다를 듯. 이제는 궁 다를 듯.
이거 메테오가 참을
자,
제가 이때부터 이게 제가 게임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조구모 조구모 팔을 보고 있어. 이렇게 내가 계속 계속 팔을 보고 있어. 얘가 계속 팔을 움직이는 거야. 계속. 내가 그래서 내가 애들한테 야, 얘 어디 있어? 얘 얘들아 얘 지금 서치하고 있거든.
가 남아있고 피해망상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땅 다 서치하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실반.
네.
계속 움직인 거야 팔이.
스킬이 없기 싸움으로 하나 사고를 내고 싶을 것 같거든요.
어? 계속 팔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멈추고 있는 거야. 어, 얘 어디 보고 있는데?
이게 원래 이런 경우에는 기다리기보다는 변칙적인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는데 연막 하나가 일단 돌았기 때문에 하나는 지우고 메인을 지우는
이러고 있다 계속 또 돌려도 계속 돌려. 아, 서치하고 있나 보다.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얘가 마우스 존나 돌리는 거야 갑자기. 어, 얘들아 마우스, 마, 마우스 존나 돌린다 얘들아 이러니까 갑자기
길로 와, 좁은 길로 와서
어, 좀
갑자기 졌어.
외줄타기 싸움을 아 정말 학교 싸움인데요.
아, 연속.
저 새끼 왜 저러?
아,
자, 자 실반 실반의
자, 저지, 저지, 저지,
영사 삐간다
저지
저지,
하나 더.
저지 저지 저지
이러고 있어. 영사 살아! 살아 이러고 있는데 아니야 저지야! 해! 이러고 있어. 싸웠던 기억나나.
저지, 저지
누가 했는지 모르겠네.
아, 시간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아,
아, 실반.
위치가 변수
아 그래 이거 있다. 아 그래 제가 이때부터 진짜 공격을 질 수가 없겠다고 생각된 게, 아니 제가 여기 진짜 시작해서 또 또 느낀 게 이제 공격이잖아요.
으로 갑니다.
그래 똑같은 거 한번 더 해볼까 하고 이제 내가 미드를 시켰거든 애들한테.
미드 쪽입니다. 일단 티원.
얘들아 내가 이거 추적기 깔 테니까 만약에 얘네들 또 스모크 일 초만 빠지면 너희들 그냥 미드템 아무것도 쓰지 말고 그냥 B에브 스모크 뚫고 가서 리프 저 새끼 죽여! 이렇게 했단 말이야.
난 똑같이 행동해. 그래서 얘 똑같이 똑같은 거 하는 거야. 아, 나 이 새끼는 안 되겠다. 야, 죽이러 가. 야, 내가 지랄해줄 테니까 리프 무조건 나한테 신경 쓰고 있을 거거든.
가 A를 좀 쉽게 먹으면서 전반전이 잘 풀렸거든요.
야, 무조건 와 하면서 이제 내가 여기서 제가 개지랄한단 말이야, 보면은.
그러니까 여기는 발린이 진짜로 원래는 이게 러시 B를 막기가 어려워야
그래서 개지랄해서 무조건 집중 못하게 만들어놨어. 여기 보면은 계속 걸어가고. 근데 파라, 피만까지 받았어. 와, 이거 됐다. 와, 이거 됐다.
되는데
어. 근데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더 들었어. 어, 얘네들은 A 잠깐만. 그러니까 태호 형이 드론 쓴대.
발린이
여기서 A, A에 드론을 쓴대. 아, 이제 A에서 드론을 쓴대.
진짜로 원래는 이게 러시 B를 막기가 어려워야 되는데
어, 드론 써서 자기, 자기 안 통해, 자기가 들켜줬대.
리벨리엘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근데 또 내 입장에서는 한 명 있는 거 아니까 요로 텔 탄 걸 또 들려 들었어 나는. 요로 텔 탄 거를. 그래서 이제 어, 야, 세 명인데? 아, 그래도 로프 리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했고,
피해망상이 빠졌어요.
귀체 왜냐면 속공인 줄 알았을 거예요.
여기 보면은
네.
two entry니까. 근데 이제 리플레이 위치가 변수.
계속 지랄하다가 죽고,
자, 잡아줬습니다.
오! 이걸 잡아줘요?
그래서 요로 있다라고 텔 탄다 얘기했거든요.
피해망상 빠졌고. 어.
애들로 나왔네요.
못 들었구나. 그래 또 이번에 근데 이번에도 보면은 근데 또 그림은 이겼단 말이야 우리가.
진짜 꼼꼼하게 잘하고 있어요.
그 이제 와, 나 진짜 제가
야, 근데
지금 발로란트 e스포츠의 역사상
내가 너무 자랑스러웠던 게 얘도 똑같이 하는 걸 또 보고 싶었어. 이번에 그래, 그렇게 오랬거든요. 나 혼자 또 B하고 우주한테 mid 보내고 미주 혼자, mid 혼자 가라고 했어 또.
가장
예, 너희들 영서, 영섭이랑 병철이는 그냥 태호 형 혼 뒤에 숨어 있고 그냥 보이지 말라고 하고 있었거든요.
많은 시청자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냥 또 시작하면 똑같이 하니까 또 smoke를 또 써 이 새끼가.
네, 아마 오늘
와, 나 이 새끼 또 똑같네 하면서 이 정신 나간 새끼들 하면서 이제 야, 니들 뒤졌다 이러면서 이제 야 가봐 하면서 이러고 있다가 자 우주한테 이제 우주야 mid 해봐.
경기 진짜로 계속 비벼주면은 아, 근데 이거 진짜로 이게 너무
smoke 주고 받고 mid 해봐. 얘네들 B, A 드론 쓸 거거든?
나왔고
A 드론 쓰면은 A 드론 쓰면은 그때 가라고 했어.
결승까지 온 거고 첫 번째로.
A 드론 쓰면은 가지고 내가 B 지랄 테니까 이때 우주한테 텔 타고 A 가서 어 이때 A 가서
자, 이번엔 템포를 좀 조절해보는 티원의 공격 미드.
이거 A 안 걸리는 와중에 B에서 액션하니까 상대는 피해망상까지 쓰는데 본대는 A예요.
A 가 씨발. 그리고 A 가면 된다. 그러면 A 진짜 없다.
티원.
자, 트렌트에게만 사고가 안 나면 되는데요.
이러면 어떻게 막냐고 애들이 이걸. 똑같은 것만 하는데.
근데 이거 들어온 거 알거든요. 트렌트가 이거
오,
오,
예?
메테오!
메테오!
저걸 야!
이것까지! 이러면 메테오
이건 얘네들이 똑같은 것만 진 거야 이건.
다이브
빠져들고 가.
아 언제 지금 이때 이땐가? 아 제가, 제가 지금 존나 웃고 있거든요.
버즈 이번
예, 제가 아니 제가 개 쪼개고 있거든요 지금 여기서. <laughs> 근데 제가 갑자기 영섭이가 형 왜 웃어 이러는 거예요.
굉장히
아 끝나고 말해줄게 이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끝나고 말해줬는데 병철이가 구 킬 이십삼 데스인가 이지랄하고 있는 거야. 내가 몰랐는데 <laughs> 그거 보고 진짜 개, 개 웃고 있었거든 저기서.
어려웠는데.
아 그래 병철이가 그리고 이 말했어.
자, 지금
그리고 야 진짜 오백 가면 내가 캐리해줄 테니까 진짜 사백만 이겨줘. 이, 이 소리만 계속 하고 있었어 이 새끼.
리